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국적, 그 무게를 진정으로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총구가 눈앞에 겨누어진 절체절명의 순간 파란색 작은 책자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단순한 신분증이라고 생각했던 대한민국 여권이 실제로는 생명을 구하는 최후의 방패였던 거죠. 해외여행 갈 때만 꺼내보는 그 작은 책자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탈출기가 아닙니다. 한 나라가 자국민을 어떻게 지켜내는지, 그리고 우리가 가진 국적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실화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이 특별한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저는 중국 선양에 사는 김준호라고 합니다. 29살이죠. 하지만 제가 누구인지 정확히 말하기엔 참 복잡한 사연이 있어요. 태어난 곳은 북한 함경북도 무산이었거든요. 18살 되던 해 어머니 손을 놓고 혼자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그때부터 10년이 넘도록 중국에서 떠돌이 생활을 했죠. 오늘 밤 저는 다시 그 두만강을 마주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반대 방향이었습니다. 북쪽으로 가는 길이었죠. 주머니 속엔 파란색 여권이 들어있었어요. 대한민국 여권이었습니다. 3년 전 한국에 정착한 후 받은 것이죠. 이 작은 책자가 제게 새로운 정체성을 줬습니다. 엄마를 데려와야 해. 제 마음속에서 계속 울려대는 목소리였어요. 어머니는 아직 저쪽에 계셨거든요. 제가 탈북할 때 함께 나오지 못했습니다. 몸이 아프셨거든요. 저 혼자서라도 먼저 나가서 나중에 모셔오겠다고 약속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는데 10년이나 걸렸네요. 강물 소리가 귓가에서 웅웅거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반대편 불빛들이 희미하게 보였어요. 저기 어딘가에 어머니가 계시겠죠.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습니다. 무서웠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하지만 가야 했습니다. 물속에 발을 담그는 순간 과거의 기억들이 밀려왔어요. 18살 때 이 강을 건널 때의 그 절망적인 추위. 어머니의 마지막 포옹.
준호야, 살아라. 꼭 살아서 엄마 데리러 와라.
그 말씀이 아직도 제 귓가에 생생했거든요. 강을 절반쯤 건넜을 때 저편에서 손전등 불빛이 번쩍였습니다.
거기 누구냐?
거친 목소리가 들렸어요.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북한 경비대였어요. 하지만 이미 물속에 있었던 저는 계속 헤엄쳤습니다. 돌아갈 수도 없었거든요. 드디어 북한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10년 만에 고향이었어요. 하지만 반가움보다는 공포가 더 컸습니다. 경비대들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거든요.
저는 숨을 죽이고 풀숲 속으로 몸을 숨겼어요.
분명히 누군가 건너왔다.
한 병사가 말했습니다.
수색해라.
다른 병사의 명령이 떨어졌죠. 손전등 불빛들이 제 주위를 훑고 지나갔어요. 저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발각되면 끝이었거든요. 한참 후에야 병사들이 멀어졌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일어나서 어머니가 계신 마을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론 계속 의심이 들었어요. 정말 제가 어머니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이 작은 여권 하나로 말이에요. 새벽이 밝아오면서 어머니가 계신 마을이 보였습니다. 10년 전 기억 그대로였어요. 낡은 집들과 비포장도로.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곳곳에 감시초소가 생겼고 순찰하는 군인들도 더 많아졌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어머니 집 근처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집 앞에 낯선 사람들이 서 있었거든요. 군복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제 심장이 다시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김순옥 동무 아들이 언제 돌아올지 알고 있지 않나? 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위부 장교 같았어요. 목소리가 차가웠거든요.
그 반역자 새끼가 분명 돌아올 것이다.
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니를 미끼로 써서 저를 잡으려는 함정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미 너무 가까이 왔어요. 뒤돌아 도망치기엔 늦었습니다.
저기다.
누군가 소리쳤어요. 저를 발견한 거였습니다.
도망치는 놈을 잡아라.
병사들이 일제히 달려들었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뛰었지만 곧 둘러싸였습니다.
반역자 새끼 드디어 잡혔구나.
보위부 장교가 비웃으며 다가왔어요. 키가 크고 날카로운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10년 동안 남조선에서 썩은 자본주의의 냄새나 맡다가 왔나?
병사들이 제 팔을 비틀며 무릎을 꿇렸습니다. 아팠지만 참았어요. 어머니는 어디 계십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장교가 코웃음을 쳤어요.
염려 마라. 곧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지하에서 말이야.
한 장의 여권이 생과 사를 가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때 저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파란색 여권이었어요. 대한민국 여권. 제 마지막 희망이었죠. 잠깐만요. 제가 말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장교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뭐라고?
저는 여권을 들어 보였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이건 외교적 문제가 될 겁니다. 병사들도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갑자기 상황이 복잡해진 거죠.
그딴 종이 조각이 여기서 무슨 소용이냐?
장교가 소리쳤지만 목소리에 확신이 없었어요. 여권을 뺏어서 이리저리 살펴봤습니다. 진짜였거든요. 공식적인 대한민국 여권이었어요.
일단 본부에 연락해라.
장교가 부하에게 지시했습니다.
이런 경우엔 어떻게 처리하는지 물어봐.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시간을 벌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이 작은 여권 하나가 정말로 저를 보호해주고 있었습니다. 본부에서 지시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임시로 마을 사무소에 감금되었어요. 하지만 처형이나 구타는 없었습니다. 여권 때문이었죠. 그들도 함부로 할 수 없었던 거예요. 2시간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무소 문이 열리면서 어머니가 들어오신 거예요.
준호야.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터졌습니다. 10년 만이었거든요. 엄마. 저는 일어나서 어머니를 끌어안았습니다. 너무 말라 계셨어요. 예전보다 훨씬 야위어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셨어요. 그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정말 너냐? 정말 우리 준호냐?
어머니가 제 얼굴을 쓰다듬으시며 물으셨어요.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느냐?
저도 울었습니다. 어른이 되어서 이렇게 펑펑 운 적이 없었는데 말이에요. 엄마, 미안해요. 너무 늦었죠? 어머니가 고개를 저으셨어요.
아니다. 살아서 돌아왔으니 된 거다.
보위부 장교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감동적인 재회로군.
그가 비꼬듯 말했어요.
하지만 둘 다 여기서 죽을 각오는 해두는 게 좋을 것이다.
저는 다시 여권을 꺼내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죽으면 한국 정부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장교가 씩 웃었어요.
한국이 여기까지 와서 너를 구해줄 것 같나?
그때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준호야, 정말 한국 사람이 되었구나.
어머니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섞여 있었어요.
엄마도 한국으로 갈 수 있을까?
물론이에요, 엄마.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국 국민이에요. 함께 갈 거예요. 어머니의 눈에서 희망의 빛이 보였습니다. 장교가 휴대전화로 누군가와 통화를 했어요. 본부에서 지시를 받는 것 같았습니다. 통화가 끝나자 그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일단 국경까지 데려가라는 지시다. 하지만 살아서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저와 어머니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었어요. 탈출 말이에요. 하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함께였으니까요. 그리고 제겐 한국 여권이 있었거든요. 해가 저물기 시작했습니다. 장교는 저희를 트럭에 태웠어요.
국경으로 간다.
그가 말했습니다.
거기서 너희 운명이 결정될 것이다.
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떨리고 계셨거든요.
트럭이 비포장도로를 달리면서 몸이 심하게 흔들렸어요. 어머니가 힘들어하시는 게 보였습니다. 괜찮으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괜찮다. 너랑 같이 있으니까.
1시간 정도 달렸을까요? 트럭이 멈췄습니다.
내려라.
병사들이 저희를 끌어내렸어요. 앞에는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건너편에는 중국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자유가 그렇게 가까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기회다.
장교가 저에게 말했어요.
그 여권을 찍고 조국으로 돌아오면 살려주겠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됩니다. 저는 이미 한국 사람이에요. 장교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그럼 죽어라.
그가 권총을 뽑는 순간 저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강 쪽으로 뛰었습니다. 잡아라. 병사들이 뒤쫓았어요. 탕탕탕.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감싸고 계속 뛰었어요. 다행히 맞지 않았습니다. 어둠이 저희를 도와줬거든요. 드디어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준호야, 엄마는 수영을 못한다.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업어드릴게요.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물에 들어가는 순간 너무 차가웠습니다. 10월 밤의 두만강은 얼음장 같았어요. 어머니를 등에 업고 헤엄치기 시작했습니다. 뒤에서는 계속 총소리가 들렸어요.
준호야, 힘들면 엄마를 놓아라.
어머니가 제 귀에 속삭이셨어요. 절대 안 돼요. 저는 이를 악물고 답했습니다. 이번엔 같이 가는 거예요. 꼭 같이요. 강 중간쯤에서 힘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너무 무거웠어요. 아니, 제가 너무 약해졌나 봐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주머니 속 여권이 제게 힘을 주는 것 같았거든요. 조금만 더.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강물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업고 필사적으로 헤엄쳤어요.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10년 전보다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았어요. 게다가 어머니까지 업고 있었거든요.
준호야, 정말 힘들면 엄마를.
어머니가 또 말씀하시려는데 저는 끊어버렸습니다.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목소리에 간절함이 묻어났어요. 이번에는 꼭 같이 가야 해요. 뒤에서 보트 소리가 들렸습니다. 북한 경비대가 추격해오고 있었어요. 손전등 불빛이 물 위를 훑고 지나갔습니다.
저기다. 저기 있다.
누군가 소리쳤어요. 저는 더욱 필사적으로 헤엄쳤습니다. 탕! 총소리가 물 근처에서 터졌어요. 물보라가 제 얼굴에 튀었습니다. 너무 무서웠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어머니를 구해야 했거든요. 10년 동안 저를 기다려주신 어머니를 말이에요.
준호야, 엄마가 너 때문에 죽게 생겼구나.
어머니가 약해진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아니에요. 저는 이를 악물고 답했습니다. 우리 둘 다 살 거예요. 한국에서 새로 시작할 거라고요. 강 중간에서 어머니가 갑자기 축 늘어졌습니다. 의식을 잃으신 것 같았어요. 엄마, 엄마. 저는 당황해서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차가운 물 때문에 체온이 많이 떨어지셨나 봐요. 저는 어머니를 더욱 꼭 안고 헤엄쳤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힘이었어요. 팔과 다리가 저릿저릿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주머니 속 여권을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책자 하나가 저희에게 새로운 삶을 약속해주고 있었거든요. 드디어 중국 쪽 강가가 보였습니다. 조금만 더 헤엄치면 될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때 보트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항복하라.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다.
확성기에서 목소리가 울려나왔어요. 저는 마지막 힘을 다해 헤엄쳤습니다. 탕탕탕. 총소리가 연달아 터졌어요. 하지만 이미 중국 영토에 거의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북한 경비대도 더 이상 쫓아올 수 없었어요. 국경을 넘을 수는 없었거든요. 마침내 강가에 발이 닿았습니다. 해냈다. 저는 어머니를 안고 물 밖으로 나왔어요. 어머니는 여전히 의식이 없으셨지만 숨은 쉬고 계셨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흔들었어요. 엄마, 우리 해냈어요. 살았어요. 어머니가 깨어나셨습니다. 중국 쪽 강가에서 떨고 계셨어요.
준호야, 여기가 어디냐?
어머니가 약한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중국이에요, 엄마. 우리 살았어요. 저는 어머니를 꼭 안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전하지 않았어요. 중국에서도 저희는 불법 체류자였거든요. 붙잡히면 다시 북한으로 송환될 수 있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해요. 저는 어머니를 부축해서 일으켜 세웠습니다. 다행히 미리 연락해둔 사람이 있었어요. 탈북자들을 도와주는 중국 조선족이었습니다. 그분이 차로 저희를 데리러 왔어요. 빨리 타세요. 여기는 위험해요. 저희는 서둘러 차에 올라탔습니다. 베이징까지 가는데 이틀이 걸렸습니다. 어머니는 계속 열이 나셨어요. 강물에 너무 오래 있었던 탓이었죠. 병원에 가야 하는 거 아니냐?
조선족 아저씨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신분증이 없어서 갈 수도 없었어요. 드디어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이 보였어요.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기가 진짜 한국이었거든요. 한국의 영토나 마찬가지였어요. 엄마, 저기가 한국 대사관이에요. 대사관 문 앞에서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정말 저희를 받아줄까요? 저는 탈북자였지만 한국 국적을 얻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아직 북한 주민이었거든요. 걱정이 되었습니다.
들어가자.
저는 용기를 내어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대사관 경비원이 저희를 보더니 놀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젖은 옷에 초라한 모습이었으니까요.
무슨 일이시죠?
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저는 여권을 꺼내 보였어요. 그리고 이분은 제 어머니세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경비원이 여권을 확인하더니 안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대사관 직원이 나왔습니다. 젊은 여자 직원이었어요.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신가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머니를 모셔온 거예요. 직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안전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보호해드릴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울음이 터져나왔어요. 정말로 해낸 거였습니다. 태극기가 걸린 사무실에서 저희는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어머니도 조금씩 기운을 차리셨어요.
준호야, 정말 한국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주는구나.
어머니가 신기하다는 듯 말씀하셨어요. 한국 대사관에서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어머니는 의료진의 치료를 받으셨어요. 폐렴 기운이 있으셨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한국 의사들이 참 친절하구나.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저는 여러 가지 서류 작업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한국 입국을 위한 절차였어요. 복잡했지만 대사관 직원들이 도와주셨습니다. 가족 재결합 케이스라서 절차가 더 간단해요. 직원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표를 받았습니다. 저는 설렜어요. 어머니와 함께 한국에 가는 첫 비행이었거든요. 엄마, 비행기 타본 적 있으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고개를 저으셨어요.
처음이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기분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어머니와 함께 한국 땅을 밟는다는 게 믿기지 않았거든요.
여기가 한국이구나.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하셨어요. 하나원에서 적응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셨어요. 처음엔 힘들어하셨지만 금세 적응하셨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다 친절하구나.
어머니가 자주 말씀하셨어요. 석 달 후 드디어 주민등록증을 받았습니다. 어머니의 첫 한국 신분증이었어요. 사진을 찍을 때 어머니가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 된 거냐?
어머니가 물으셨어요. 네, 엄마.
이제 한국 국민이세요. 정착금을 받아서 작은 아파트를 구했습니다. 작았지만 저희만의 공간이었어요. 어머니는 부엌에서 김치를 담그셨습니다.
한국 김치 맛이 어떨까?
어머니가 궁금해하셨어요. 맛있었습니다. 고향 맛과 비슷했어요. 저는 직업훈련원에서 컴퓨터를 배웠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려면 기술이 필요했거든요. 어머니는 동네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셨어요.
일하는 게 좋다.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사람들도 만나고.
어느 날 저녁 어머니와 함께 한강을 걸었습니다.
준호야, 엄마가 살아서 이런 날을 볼 줄 몰랐다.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저도 감회가 깊었어요. 여권 하나로 시작된 기적이었거든요. 엄마, 이제 정말 안전해요. 제가 말했습니다. 다시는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고맙다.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직원이 되었어요. 어머니는 마트 계산원으로 일하시며 새로운 삶에 완전히 적응하셨습니다. 저희는 정말 평범한 한국인이 되었어요. 어느 날 탈북민 행사에서 저에게 강연 요청이 왔습니다. 제 경험을 나누어 달라는 거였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어라.
강연장에 선이 떨렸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어머니가 등을 떠밀어 주셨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말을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준호입니다. 목소리가 조금 떨렸지만 계속했어요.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권 한 권의 기적입니다. 저는 파란 여권을 꺼내들었어요. 이 작은 책자가 제 어머니와 저의 생명을 구해주었거든요. 청중들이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서 체포되었을 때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총구가 저를 향하고 있을 때 이 여권을 보여준 순간을 말이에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네 글자가 저를 지켜주었습니다. 청중들 사이에서 감탄사가 나왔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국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무리 위험한 곳에 있어도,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어도 끝까지 보호해주는 나라예요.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어머니도 무대에 올라오셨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10년을 기다렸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려 퍼졌어요.
아들이 돌아올 거라고 믿고 기다렸어요. 한국 국민이 되어서 말이죠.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어머니가 계속 말씀하셨어요.
한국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무엇보다 아들과 함께 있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청중들 중에 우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다가왔습니다.
감동적이었어요.
용기를 얻었습니다.
한국 국민인 게 자랑스러워요.
그런 말들을 들으니 뿌듯했어요. 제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나 봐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준호야, 우리가 겪은 일들이 헛되지 않았구나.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고통스러웠던 경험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의미가 있는 거였어요. 그날 밤 저는 여권을 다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이 작은 책자 하나가 정말로 기적을 만들어냈어요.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방패였던 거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힘이었어요. 어머니와 함께 베란다에 나가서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엄마, 우리 정말 행복하죠? 제가 물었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
어머니가 대답하셨어요. 이제 저희는 진짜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태극기 아래에서 자유롭게 숨쉬는 대한민국 국민이었어요. 여권 하나로 시작된 기적이 저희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오늘도 저는 출근길에 지갑 속 여권을 만져봅니다. 그리고 생각해요. 이 나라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들인지 말이죠. 한국 국민으로 태어나고 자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그 여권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요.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감동이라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가진 자유와 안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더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거예요. 감사합니다.